자, shrink는 원래는 움츠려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선 작아지다 라는 뜻이에요. 작아지다, shrink. 자, 그럼 해서 세상은 작아지고 있다. 많은 방식으로. 자, satellite 위성, 인터넷 알죠? 컨디션 조건. 자, 인스턴트 뭐죠? 우리 인스턴트 음식? 즉각적인. instantaneous도 똑같은 뜻이에요. 즉각적인 이란 뜻이에요. 그죠? 자, friction free 마찰 없는. 자, 우리 free가 뒤에 붙으면 뭐뭐가 없는 이란 뜻이죠? Sugar free 그럼 무설탕 이거잖아. 그지? 설탕 없는. Friction이 마찰이란 뜻이에요. 마찰 없는 의사소통, 통신 뭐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for better or worse 좋든 나쁘든. 자, 위성 티비 콤마 휴대전화기 네트워크 그리고 인터넷은 조건을 만들었다. 되세요? 자, 뭐에 대한 조건이요? 즉각적이고 마찰 없는 통신을 위한. 즉각적이고 마찰 없는 통신을 위한. 자, 여기 읽으니까 세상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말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그지? 자, 미국하고 우리하고 지금 물리적으로 가까워지고 있는 거예요? 일본하고? 물리적으로? 가까워졌어요? 거의 뭐 이게 대륙 이동이 됐어? 그게 아니잖아. 그래서 세상이 줄어들고 있다는 건 뭐야? 자, 통신 기술 같은 게 발달하니까 어떻게 됐다는 거야? 그지? 연락 바로바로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줄어든다고 표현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여러 개 나열하고 and고, 그지? 얘가 뭐 일 적어놔도 되고 아니어도 되고 일, 이, and 삼이고. 자, 여러 개니까 여기 동사 모은 거예요. have. 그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어휘 문제였어요. 자, space에서 온 거예요. Spatial, 공간의 이런 거야. 공간의, 공간적인. Distance는 거리. 자, no longer도 뭐예요? 더 이상 뭐뭐가 아닌 이라는 부정의 강조죠. 더 이상 뭐뭐가 아닌. 자, decisive는 우리 decide 결정하다죠? Decisive는 결정적인. 자, 그 다음에 hindrance는 장애물이란 뜻이야. 자, 요거의 동사형 hinder예요. Hinder. 어, hinder도 막다란 뜻이야. 아까 prevent A from ing 있죠? 거기다 이거 hinder도 써도 돼. 얘도 막다란 뜻이야. 자, 이거의 명사형 hindrance예요. 그래서 막는 것, 그래서 장애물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close contact은 긴밀한 접촉 이거죠. Close 가까운 이런 뜻이고 여기서. 자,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단어 주어지는 단어인데 우선 적어놓고 탈영토화된, 탈영토화된. 자, 그 다음에 virtual은 가상의 이런 뜻이죠, 우리. 그죠? 브이알이 뭐예요? 가상현실, virtual reality잖아, 그지? 그래서 가상의 공동체 이런 뜻이죠. 자, 이게 탈영토화된 이거 뭐냐면, 자, 우리 territory가 영토란 뜻이야, 영토. 그지? 근데 territorialize 하면 뭐야? 영토화하다죠. 근데 de는 down의 개념이란 말이야. 아웃의 개념. 그러니까 영토에서 벗어난 이렇게 되는 거니까 탈영토화된 이런 뜻이죠. 이해되죠? 주어지는 단어지만. 자, 그러면 해석 여기까지 할게요, 한 번에. 자, 공간적인 거리는 더 이상 공간적인 거리는 더 이상 긴밀한 연락을 위한 결정적인 장애물이 아니다. 자, 공간적인 거리는 더 이상 긴밀한 접촉을 위한, 긴밀한 연락을 위한 결정적인 장애물이 아니다. 이 말 이해되죠? 이제 카톡이나 이런 걸로 다 저 미국에 있건 저 아프리카에 있건 다 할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새로운 탈영토화된 social network. Social network가 저런 거죠. SNS 같은 거죠. 또는 심지어 가상 공동체는 개발되어 왔다. 됐죠? 자, 우리 인스타 우리나라 사람만 해요? 아니잖아. 그지? 전 세계 사람하고 같이 하잖아. 그지? 그 다음에 그 인스, 인스타는 그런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카카오톡 같은 거 뭐예요? 아니면 그 네이버에서 하는 거 뭐지? 밴드는 뭐죠? 네이버 카카오톡 비슷한 거 뭐죠? 네이버에 카카오톡랑 비슷한 거 그, 그런 거 있잖아.
라인.
아, 라인, 라인. 그지? 그 동남아에서는 일본하고 거기서는 라인인가 그걸 더 많이 쓴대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거 그 안에도 뭐 있어요? 우리 카카오톡에도 채팅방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지? 그런 거, 그런 게 발달되어 왔다 이런 거죠. 이 말 이해되죠? 자, at the same time은 동시에, individual은 개인, 그냥 사람들이라고 하면 돼요. 자, 그다음에 팔레트가 뭐야? 팔레트. 우리 미술할 때 팔레트. 이거 알죠? 그 물감 짜서 이렇게 하는 거, 그지? 그러니까 그런 뜻인데 여기서는 범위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범위. 그죠? 범위. Choose 알고 previously, previously 이전에. 됐죠? 자, 그럼 해석. 동시에 사람들은 선택할 더 큰 범위의 정보를 가지고 있다. 동시에 사람들은 선택할 더 큰 범위의 정보를 갖고 있다. 자, 뭐보다? 이전에 그랬던 것보다. 이전에 그랬던 것보다.
됐죠? 자, 여기 to부정사가 얘 꾸며주는 건데 요 from 좀 체크해 주세요. from. 그지? 자, 이거 했죠? 집이다. 어떤 집, 살 집 이거잖아. 그죠? 여기서 이거로 하면 맞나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Live the house. 집을 살다 맞아요? 안 되죠? 집 안에서 살아다 이렇게 되잖아. 그지? to부정사가 뒤에서 꾸며줄 때 형용사 역할할 때 이렇게 전치사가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그치? 우선은 문법으로는 잘 외워두고. 자, 또 하나 중요한 거 did죠. Did. 대동사죠. 대동사. 자, 그들이 이전에 했던 것보다, 해석은 그렇게 했어요. 그랬던 것보다 이거예요. 그죠? 자, 예은아, 여기 뭐 그랬던 거야? 한국말로 그냥 말해보세요. 그들이 이전에 그랬던 것보다 뭐, 뭐 했다는 것보다야?
선택할 더 큰 범위를 갖고 있는 것.
그래. 요거죠, 요거. 선택할 더 큰 범위의 정보를 가졌던 것보다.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larger가 아니라 large겠죠, large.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 하나 적어놓을까요? 자, did니까 요 have를 받는 거야. 일반 동사니까 did로 받는 거죠? 그럼 여기 had 에이씨. 뭐예요? Had a large 가면 되죠? 그죠? 선택할 정보의 큰 범위를 가졌던 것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Had니까 did라고 쓴 거고. Large는 빠져도 돼요. 알죠? 정보의 범위를 가졌던 것보다. 자, 그 다음에 economy는 경제, increasingly는 점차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점차, 점진적으로. 자, integrated 통합하다. 알죠? 자, 해서 경제도 또한 점차 세계적으로 통합된다. 경제도 또한 세계, 점차 세계적으로 통합된다.
이 be 피피 보이죠? be 피피. 자, 여기 통합된다는 거 뭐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거 다, 다 연결돼 있으니까. 자, 우리 지금 트럼프 때문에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
힘들어요. 그죠? 왜? 미국인데? 그렇게 멀리 있는데? 아니죠? 어, 미국하고 이제 우리가 인터넷 같은 거 주식, 우리 우리 미국 주식도 투자한단 말이야. 그지? 뭐 그런 거 다 연결돼 있으니까 그 말이죠. 통, 경제가 통합돼 있다는 거. 자, decade는 십 년. 자, transnational이래요. 자, nation은 국가죠. 근데 trans가 뭐죠? 트랜스젠더 할 때 trans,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저건 다국적의 이런 뜻이죠. 다국적. 있죠? Company는 회사. 자, 그 다음에 여기 exponent, exponentially 기하급수적으로 라는 주어지는 단어예요. 기하급수적으로 어떤 뜻인지 알죠? 졸라 큰, 크게 이거죠. 그지? 자, 그럼 해석. 자, 지난 몇십 년간, 지난 몇십 년간 transnational companies, 다국적 회사들은 have grown exponentially. 자, 수, 크기, 그리고 경제적 중요성에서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다. 자, 지난 몇십 년간 다국적 국, 다국적 기업들은 크기, 아니, 수, 크기, 그리고 경제적 중요성에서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다. 됐어요? 음. 자, 선생님 토마토 키우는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토마토 얘기 안 했나요?
했어요.
했지? 이씨, 왜 안 했다고 그래? 졸았구만, 강예은. 됐죠? 자, 여기서 grow 한번 볼까요? Grow. 자, grow가 여기선 뜻이 뭐예요? 뭐로 했어요?
성장.
성장하다라는 자동사죠? 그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 없어도 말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성장하다. 성장. 크기 이거 이거에서 성장했다. 이거 없어도 말 돼요, 안 돼요?
네.
되잖아. 그러니까 얘 뭐 붙어요?
네.
ly 붙잖아. ly. 알겠죠? 자, 얘가 타동사로도 있어요. 타동사는 뭐뭐 을이 붙어야 되죠? 선생님은 지금 토마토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토마토를 성장시키고 있는 거죠. 그게 뭐야? 뭐뭐를 뭐 재배하다 이 정도로 보면 되고. 자, 여기서는 지금 이거고. 근데 왜 헷갈리면 안 돼요? grow 플러스 뭐는 형용사가 있죠? 이때는 이 grow가 뭐의 의미예요? become의 의미죠? 뭐뭐하게 되다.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 ly 꼭 있어야 된다고. 여기서 의미적으로. 알겠죠? 됐죠? 자, capitalist 자본주의 모드는 방식. Capitalist 자본주의 모드는 방식. 자, production은 생산, monetary는 화폐, 화폐, 화폐의 이런 거고, money, economy 경제. 자, in general 일반적으로 이런 거죠. In general 일반적으로. 자, nearly.
근처에 가깝게.
자, nearly 가까운, 가까이. 형용사 부사의 뜻이 다 있는 거고. 그죠? nearly는 뜻 뭐라고 그랬어요?
거의.
거의, 거의. 알겠죠? 자, 그 다음에 universal은 보편적인. 자, 이 보편적이라는 게 뭐야? 널리 퍼져 있는, 일반적인 이런 뜻이죠. 보편적이다. 자, 그러면 해석해 볼게요. 여기까지가 주어거든요. 여기서부터 해볼게. 단어만 길지 그냥 단어의 나열이니까. 자, 일반적으로 자본주의 방식의 생산과 화폐 경제는, 일반적으로 자본주의 방식의 생산과 화폐 경제는 이십일 세기에 거의 보편화, 보편적으로 되었다. 이십일 세기에 거의 보편적으로 되었다. 됐어요? 음. 자, 얘가 동사고 여기가 조금 애매한데 뭐 이런 건 안 나올 거예요. 그냥 표시만 해놓으세요. A, M, B. 알겠어요?
이렇게 A와 B니까 두 개니까 복수를 받은 거 받았다 이렇게 그냥 표시만 해놓으면 돼요. 이런 건 잘, 이런 건 잘 안 나오다. 자, 여기도 뭐 안 붙여요? become이니까 ly 안 붙죠. 여기는 ly 붙는 거야. 의미적 의미가 다른 거야. nearly는 거의라는 뜻이니까. 세 개가 지금 다 연결돼 있다 이런 말이죠. 그다음 politics 정치예요. 정치. 그리고 as well이 뒤에 붙으면 뭐예요? 또한 이라는 뜻이죠. 원래 B as well as A는 A뿐만 아니라 B도잖아. 그지? 근데 as well만 따로 뒤에 붙으면 또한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Global issue는 세계적인 문제에 increasing 했고, 자, dominate 지배하다라는 뜻이에요. 지배하다. 자, 아젠다 의제. 세계적인 아젠다. 지금 트럼프가 관세 정책 하는 거 세계적인 아젠다죠. 그러니까 세계적인 어떤 이슈, 토론 주제 뭐 이런 거예요. 의제라는 게 알죠? 아젠다. 자, 그러면 해석. 또한 정치에서도 또한 정치에서도 자, 세계적 이슈가 점차 의제를 지배한다. 어젠다를 지배한다. 알겠죠? 그러니까 세계가 지금 연결돼 있다는 거야. 가깝게. 지금 트럼프가 지금 트럼프가 지랄하는 게 우선은 첫 번째로는 자국민들한테, 미국인들한테 힘들겠죠. 그래서 지금 미국민들이 하고 있잖아. 큰일 났어요. 우리는 그냥 이것만 하지만 미국 애들은 뭐예요? 기억나요? 백악관에 총 들고 총 들고 들어갔던 거 기억나요? 트럼프 씨. 어, 그리고 트럼프 이번에 대통령 되기 전에 뭐 했어요? 총 맞을 뻔했잖아. 그지? 그지? 자작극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뒤졌으면 좋겠다. 트럼프. 그죠? 어, 미국이 근데 미국 망하면 큰일 나는데. 그럼 되게 세 삼 차 대전 일어나는데 삼 차 대전. 공부 안 해도 되겠다. 그지? 삼 차 대전 일어나니까. <laughs> 아, 선생님 팔십까지 살려고 그랬는데 이거 큰일 났네.
자, 그 다음에 war 전쟁, peace 평화, 환경 poverty 빈곤. 그죠? 자, scope는 범주, 범위란 뜻이야. 범위, 범주. 자, involve가 뭐죠? involve? 어, 그래. 자, 근데 원래 뜻은 포함하다예요. 포함하다. 그리고 수반하다. 알죠? 자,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포함돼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과 어떻게 된 거예요? 관련돼 있는 거고, 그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involve가 관련되다, 뭐뭐에 개입하다, 뭐 이런 뜻이 있는 거예요. 알지? 뭐뭐에 참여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링크 알죠? Link? Linkage는 연결 이런 뜻이에요. 연결성. 핸들은 동사로는 뭐예요? 다루다 이런 뜻이죠? deal with, 다루다, 문제를 다루다 할 때. 자, satisfactorily 만족스럽게 이거죠. satisfaction 만족이니까 satisfactorily 만족스럽게. 자, 여기서 state는 국가예요, 국가. 자, 단 하나의 국가 이런 뜻이야. state, single state니까. 자, 그럼 여기 해서 전쟁과 평화, 환경과 빈곤의 문제들은, 전쟁과 평화, 환경과 빈곤의 이슈들은, 문제들은, 이슈들은 상관없어요. 자, 모두 그러한 범위에 있다. 모두 그러한 범위에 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표시 so 어쩌고 저쩌고 that이죠? So 어쩌고 저쩌고 that 뜻 뭐라고? 너무 뭐뭐해서 that 이하하다 이거잖아. 알겠어요? 자, 그럼 뭐예요? 너무 많은 초국가적인 연결을 수반해서, 너무 많은 초국가적인 연결성을 수반해서, 연결을 수반해서 자, 그것들은 they 단 하나의 국가에 의해서만 만족스럽게 다뤄질 수 없다. 그것들은 단 하나의 국가에 의해서만 만족스럽게 다뤄질 수 없다. 됐죠? 자, 요거 주어, 이슈가 주어죠. 그리고 얘가 동사 one. 되죠? 어. 내용은 알겠죠? 자, 이런, 이런 이슈들이 뭐라는 거야? 어떤 한 나라만 관련된 게 아니라 우선 전쟁만 보세요. 전쟁. 그지? 그치? 어, 그러니까 한 나라만 관련된 게 아니라 전 세계가 연결된 문제들이 그런 범위에 속하는 거고. 자, 이거 동사 one and 동사 two죠. 자, 이런 여러 국가가 섞여 있는 문제들은 너무 많은 초국가적 연결성을 수반하고 있어서. 자, 요 they가 가리키는 거 뭘까요? 그 이슈들이죠. 그 문제들은 한 국가만에 의해서만 다뤄질 수는 없다 이거잖아. 자, 얘도 지금 선생님 이거 얘 빼고도 해석했어요. 한 국가에 의해서만 다뤄질 수 없다. 그지? 그러니까 얘도 뭐 붙어야 돼요? ly. 쟤 없어도 말 되는 거니까 부사잖아. 만족스럽게. 됐죠? 어? 요즘에 또 그게 또 사라졌네? 백종원 이슈가 또 사라졌네요. 됐죠? 그죠? 백종원 막 까고 그랬잖아. 죽일 놈 만들었었잖아. 요즘에 또 쇼츠에 좀 안 나오는 것 같네. 자, 이거 주어지는 단어 팬데믹 뭐예요? 팬데믹. 코로나 팬데믹. 전 세계적 유행병 알죠? 세계적 유행병. International terrorism, 국제 테러리즘 알죠? 자, 요 단어 잘 address에 지금 ed 붙은 거 보니까 뭐예요? 동사죠, 동사. Address 뜻 뭐예요? 명사로.
다루다.
아, 그러니까 동사로 다루다는데 명사로는 뜻 뭐야, 우리? Address 알잖아.
주소.
주소, 그지? 근데 얘가 동사로는 다루다, 위에 핸들의 의미가 있단 말이야. Deal with, 알죠? 여기 다루다 이런 뜻이에요. Through 알고, 자, coordination 조정, 조절, 그죠? 조직화, 뭐 조정, 조정해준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박명수 코디 알죠? 코디. 코디가 뭐 해주는 거예요? 옷. 이렇게 연예인한테 옷 이렇게 맞춰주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코디가 coordinate, 이게 조절하다, 뭐 조직화다, 조정하다, 조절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해석. 팬데믹과 국제 테러리즘은 팬데믹과 국제 테러리즘은 또한 초국가적인 문제이다. 자, 어떤 문제예요? 국제적인 조정을 통해서만 이해되고 해결될 수 있는 어, address를 해결하다라고 한 거예요. 뭐 다루다라고 해도 돼요. 국제적인 조정을 통해서만 이해되고 다뤄질 수 있는. 됐어요? 음. 자, 여기도 주어가 뭐예요? A and B죠? 동사 A and B니까 복수로 해서 are가 온 거고. 그죠? 자, 요거 꾸며준 거죠? 문제를. 자, 여기 can이 있긴 하지만 여기 be동사가 오면 뭐가 와야 돼요? 아, problems니까, 그지? 그 다음에 생략할 수 있는 거 어디까지 생략할 수 있어요? 구조상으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생략할 수 있죠? 그럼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 되는 거잖아. 그죠? 관계대명사에서. 내용 됐어요? 오케이.